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이번 주부터는 이제 여호수아서를 강해를 하려고 합니다. 네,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를 강해하기에 앞서서 모세의 마지막 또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충만하게 하신 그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여호수아 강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모세가 마지막 죽음의 모습을 이렇게 죽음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갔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지역에 있는 느보산, 그 느보산에 올라갔는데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또한 이르렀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의 눈을 열어서 보여주십니다. 모세의 눈을 마지막 그 순간에 눈을 열어서 보여주시는데 길르앗 온 땅과 단까지 보이셨다. 이 말씀은 요단 동편에 있어요. 요단강 동편에 지금 느보산 또한 비스가산에 지금 올라가 있어요. 딱 보는데 모세의 눈에 눈에 길르앗, 요단 동편에 맨 남쪽에 있는 길르앗 땅부터 시작해서 북편에 있는 단까지를 쭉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먼 거리예요. 여기서 어떻게 서울이나 그 지역에 있는 걸 어떻게 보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에 여호와께서 보이셨다 하는 거예요. 지금 두 눈 뜨고서 하나님께서 두 눈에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세계가 딱 보입니다. 보이는데 길르앗 온 땅과 단까지 보여주셨다. 그리고 이제 단은 북쪽이거든요. 북쪽에서 이제 좌측으로 돌아서 이 절부터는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북쪽에서부터 이제 남, 남쪽으로 쭉 보여주시기 시작합니다. 보여주셔서는 이제 네겝, 네겝은 맨 남쪽 지역을 말해요. 유다 땅의 남쪽 지역을 말하는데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보여주셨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마지막으로 그 모습을 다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그래. 신명기 삼십사 장은 삼십사 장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땅이라는 것을 모세에게 마지막 생을 마감하는 모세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 창세기부터 쭉 볼 때 이것을 염두에 두고 봐야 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시라고, 주시리라고, 주리라고 맹세하신 그 땅을, 땅을 지금 마지막 순간에 보고 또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 감격, 마지막 주님께 부름받는 그 순간의 감격이 어떻겠습니까? 저는 소망하기는 이곳에서 함께 신앙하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마지막 주님 부르시는 그 순간에 이런 모습으로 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가기 싫어서 두려워서 벌벌 떠는, 치를 떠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 앞에 떳떳하게, 제가 어제 그랬죠. 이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합니다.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 따라 살아라. 하나님의 영은 그냥 보통 영이 아니에요. 천사도 아니고 천사도 영이에요. 귀신도 영이에요. 그런데 성령 보혜사 되시는 분은 우리는 보통 삼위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제삼위 하나님, 성령 하나님. 저는 그걸 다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보혜사라고 하잖아요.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친히 가르쳐 주세요. 절대 육이 이끌리는 대로 나아가면 안 됩니다. 육이 이끌리는 대로 가면 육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근데 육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지 못한답니다. 무서운 얘기예요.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우리 신약 말씀 저는 진짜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육신의 열매가 현저하게 드러난답니다. 어떤 사람에게 육신의 열매가 드러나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육신의 열매가 육체의 열매가 맺어갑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주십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통해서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 볼 것도 없어요. 내 자신, 내 자신이 먼저 서야 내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모세 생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활짝 열어주시더니 그에게 보여주시는 세계가 요단 동편 길르앗부터 시작해서 북편에 단, 그리고 서쪽으로 요단 서편을 북쪽에서부터 남쪽까지 다 보여주세요. 다 보여주시면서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이다. 마지막 그 말씀을 다 듣습니다. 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느냐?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누가 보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에게 다 보게 해주셨어요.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그가 건너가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습니다. 근데 그가 나이가 몇이었대요? 백이십 세예요. 그런데 오늘 칠 절에 보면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도다 말씀합니다.
자, 병으로 오는 거 있잖아요. 결코 기쁘게 받아들일 일이 아닙니다. 모세가 있잖아요. 모세는 주님의 마지막 사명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눈도 안 나빠지고 또한 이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답니다. 근데 우리에게 몸에 질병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요. 이런 경우는 있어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기 위해서 사단의 가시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 교만해지지 말아야죠. 아니, 잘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질병을 허락했다면 교만해지지 말아야 된다니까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절대 죄짓지 말아야 됩니다. 죄로 인해서 오는 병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교만해지지 말라고 병으로 나를 치고 계세요. 자고해지지 말라고. 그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모세는, 모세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눈도 흐려지지 않았고 기력도 쇠해지지 않았답니다. 그런 모습 가운데서 마지막 생을 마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땅을 건너가게 하지 않으시고 그냥 보기만 하시고 눈도 흐리지 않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는데 주님께서 그 생명을 거두셨을까? 여기에는 설명이 안 돼 있는데 민수기 이십 장에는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지도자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들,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 드려야 됩니다. 근데 믿지 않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믿지 못할 때, 믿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했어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우리 주기도문에서는 매번 하죠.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